광안역에서 도보 7분, 광안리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한 광안리 한월관. 은은한 조명에 차분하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어우러진 이곳은 2025 미쉐린 가이드 부산에 선정된 미식의 명소예요. 광안리 바다를 걷다 잠시 멈추고 싶다면 오늘은 한월관에서 특별한 한 끼 어떠세요? 한월관에서 곰탕, 양지탕, 차돌탕, 도가니탕, 수육 등을 맛볼 수 있어요. 이날은 뽀얀 곰탕을 주문했으며 테이블에는 후추, 천일염, 다진 마늘, 특제 양념장이 비치되어 있어요. 한월관의 식사는 처음부터 고유한 격식이 느껴져요. 따뜻하게 빛나는 전통 놋그릇 위에 정갈하게 담긴 반찬들, 아삭한 깍두기, 은근한 산미가 도는 배추김치, 그리고 고추와 양파까지 모두 심플하지만 깊은 손맛이 살아있어요. 뼈한 색에서 느껴지는 진한 육향이 퍼지고 한 숟갈 뜨는 순간 입안 가득 은근한 고소함과 담백함이 번져요. 그냥 먹어도 부드럽고 진한 맛이지만 특제 양념장 한 스푼을 살짝 풀면 다른 국물처럼 다시 피어오르는 감칠맛이 업돼요. 부드러운 고기 한 점을 12가지 재료에 48시간 숙성했다는 간장 소스에 적셔서 김치 한 젓가락과 함께 먹으면 단순한 듯 입안이 꽉 차면서 깊고 균형 잡힌 곰탕 맛이 느껴져요. 이게 바로 미쉐린이 주목한 한월관의 조용한 진심 어린 맛인 듯 했어요.